16번도 예정신고기간 부가세 신고서 문제네요. 첫 번째 보기에서 한번 우리 부가세 신고서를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과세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3란이라고 되어 있죠. 3란의 금액. 이때는 금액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452만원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밖에 공제 매입세란 14란이라고 되어 있죠. 14란 보시면 금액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공과액을 의미하는 거죠. 120만원 체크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계산서 발급금액. 근데 계산서 발급금액은 우리 부가세 신고서에는 원래 매출세액, 매입세액 나타나는 것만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 상단에 과표 집계 보시면 클릭해 보세요. 여기 하단에 보시면 계산서 발급금액하고 계산서 수취금액 있죠. 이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계산서 발급금액 얼마? 300만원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17번째 보시면 예정신고와 관련된 매입 매출장의 매출용 카드 과세 17번은 얘기하는 거죠. 합계 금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했어요. 이것은 매입 매출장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즉 회계에 보시면 전표 입력 장부에 보시면 현금 출력장 밑에 매입 매출장 있죠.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겁니까? 우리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할 적에 유형별로 집계하는 데가 매입 매출장입니다. 여기에 1월 1일부터 언제까지 예정신고 기간이라 했죠. 01월 1일서부터 03월 31일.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구분란에 매출인지 매입인지, 근데 지금 17번이니까 매출이죠. 그리고 과세용에 몇 번? 17번을 카가를 선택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전체 하시면 여기에 전체 우리 카드 과세의 합계금액이라고 되어 있죠. 합계금액이니까 공과액하고 부가세를 합쳐놓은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따라서 쭉 내려보시면 143만원하고 합계 있죠. 16, 분기 누계를 보시면 되는 겁니다. 4972000 이것을 찾으시면 되는 거죠. 분기의 누계 금액을 해갖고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